잘 지키나? 어. 이제 안 너 해치는 게 아니야. 너 이뻐서 찍어주는 거야. 자, 길냥이. 여기 사는 공원에 사는 놈이야. 새끼인가 봐, 얌전해. 아, 노땅들이, 틀딱들이 그네 타네. 애기들이 그네 안 타고. 여기. 타는 아버지 뭐 한 칠십은 됐겠어. 아줌마야. 칠십은 됐겠어. 애기들, 이거 타는 애기들을 못 봤어. 봄에 추울 때 이 노인네 알바 한다고 여기 한 서너 명이 모여서 출석 부르는 거 적는 거 그거 봤지. 아, 구독자 여러분. 내일도 비가 온다고 그러네. 오늘은 가는 게 자전거만 앉아있으면 복지관까지는 가는데 오는 게 오는 게 길이야. 오는 게 벌써 네 정거장인데 벌써 네 정거장을 와야 되는데 네 시간 넘어서 와야 되는데 네 시까지 복지관에 있는 것도 더럽고, 그래서 밥을 공짜로 주는 것도 아니고 밥 대충 먹고서 밥 대충 먹고서 집에 있, 있다가 이제 아까 낮에 커피 가지러 가다가 덥더라고. 지금 텔레비보다 지금 나온 거야. 텔레비가 넣어보니까 눈이 아른거려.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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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끼는 것처럼. 눈.